오늘 이 시간에는 말세에 임하는 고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5절을 합독해 주시겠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게 돌아서라.
네, 말세에는 이 이기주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 고통들이 이렇게 다가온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누가복음 15장 12절에 보면 탕자에 대해서 그 비유가 나옵니다. 12절 예수님께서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그 비극적인 결말, 나만 사랑하는 것에 대한 비극적인 결말, 그 결말을 쭉 설명을 해주십니다. 누가복음 15장 12절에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그러니까 한 아버지 밑에 두 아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작은 아들은 아버지께 와서 아직 재산 분배할 때도 아닌데 재산을 내게 주소서, 분깃을 내게 주소서, 내게 주소서, 자기 것만 관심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기주의는 자기 중심으로만 생각하는 것이에요. 나는 내 자신만 생각하는가를 여러분들도 스스로 한번 늘 생각을 해보세요. 결혼하셨습니까? 결혼하셨을 때 남편은 아내에게 나만 섬기라, 나만 섬기라, 왜 나만 섬기지 않고 자녀들을 나보다 더 사랑해, 이렇게 하는 태도는 그 남편이 이기주의 남편인 거예요. 아내는 또 남편에게 나만 잘해줘, 나만 잘해줘, 어? 나만 다 위해주고 다른 사람들은 다 소용없어, 가족도 소용없어, 나한테만 집중해줘, 이런 것도 이기주의 아내입니다. 그리고 부모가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자식에게 요구하는 것이 너무 크게 되고 자식 그 앞날에 대해서는 안중에도 없이 자식의 돈을 마음껏 갖다가 써버리는 부모도 있습니다. 이것도 이기주의의 부모예요. 그런데 반대로 또 자식이 부모에게 내게 주소서, 내게 주소서 맨날 자기에게 모든 재산을 다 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탕자입니다. 이기주의적인 자식이에요. 그래서 오늘날 부모들은 그와 같은 자녀들 때문에 아주 심한 고통을 겪게 됩니다. 많은 자녀들이 나만 생각을 해서 다른 자녀는 생각하지 말고 나에게 유산을 다 달라고, 나에게 유산을 다 달라고 이렇게 해서 부모를 혼란시킵니다. 그 혼란으로 인해서 많은 고통이 온다는 것을 알아야 되어요. 그래서 이제 이기주의로 똘똘 뭉쳐진 가정의 특징은 남편은 아내를 이용하고 아내는 남편을 이용하고 그리고 이용할 가치가 없으면 떠나버립니다. 그래서 수없이 많은 가정이 오늘날 파괴되고 이혼하는 것, 그런 것은 이제 결혼할 때 상대를 이용해 먹기 위해서 그 결혼을 해요. 근데 그 목적이 사라지고 나면 난 너하고 이제 못 살겠어 하고 멀리 멀리 떠나버립니다. 떠나버려요. 그래서 이기주의는 나한테 이용할 가치가 없으면 헌신짝처럼 던져버리고 멀리 멀리 가버리는 것입니다. 이런 이기주의자에게는 준엄한 심판이 있어야 되어요. 이기주의 때문에 수많은 슬픔과 고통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사랑이 없는 곳에는 맨날 맨날 이용을 하고 이용당하고 그 자리에 남아있는 것은 배신감으로 고통받는 것, 그런 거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그 마음속에 예수님의 영이 들어오면 이 나만 생각했던 사람이 이제 진실로 다른 사람을 생각할 수 있게 되어요. 그래서 이 세상이 이제 사랑을 할 수 있고 살 수 있는 곳이 됩니다. 그래서 남편의 가슴속에 이기주의가 없어져야 되고, 그리고 처자를 위해서 내가 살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되고, 아내는 마음속에 또 남편과 자녀를 위해서 내가 살아야 되겠다. 또 자녀들의 마음속에는 나만 돈 주세요, 나만 주세요 하는 마음이 없어지고 부모와 가정을 위해서 사는 것이 행복한 가정이에요. 그리고 부모도 자녀들에게 너무 많은 짐을 지어줘 가지고 그 자녀가 빚에서 허덕이게 하는 것, 이런 것도 없어져야 돼요. 얼마나 자녀가 그 부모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런 부모와 가정을 둔 사람들, 이런 나만 생각하는 이 가정은 참으로 힘든 가정입니다. 그래서 그런 이기주의가 없어질 때 행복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혼자서 살 수 없어요. 가정도 이루고 사회적으로도 함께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욕심만 채우고 나만 잘 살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 나도 못 살고 남도 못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하는 사람들은 아주 배신감과 쓰디쓴 고통과 괴로움을 갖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런 이기주의를 무섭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기주의가 가는 길은 누가복음 15장 13절입니다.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했습니다. 이제 이 청년은 부모에게 자기의 재산을 다 받았으니까 이제 부모를 이용할 가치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부모를 다 이용했기 때문에 먼 나라로 떠나요. 이용할 가치가 없으면 떠나는 것이 이기주의예요. 그래서 먼 나라에 가서 이제 돈을 허랑방탕하면서 다 전 재산을 맘대로 씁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쾌락의 노예가 되는 것이에요. 이 쾌락의 강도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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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가지고 나중에 보면 이제 극단적인 이기주의자들이 중독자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그 쾌락이 그냥 맨정신에서 즐겁지가 않기 때문에 약물을 또 술을 먹고 약물을 먹어요. 그래서 그냥 그런 환타지 속으로 들어가면서 그 쾌락을 느끼고 또 도박을 해요. 도박을 하면서 스릴을 느낀다고 해요. 그 쾌락의 극치를 느낀다고 합니다. 하룻밤에도 몇 번씩이나 그 쾌락을 느낀다고 해요. 그리고 성적으로 방종자가 됩니다. 정상적인 성생활을 하지 못하고 이상한 성적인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밖에 생각을 하지 않는 거예요. 내 부모가 얼마나 고통을 당하고 내 형제, 내 처자식이 이와 같은 그 태도로 인해서 얼마나 깊은 상처를 입게 되는지는 추가도 생각하지 않고 그저 내 쾌락, 현실적인 쾌락, 그것만 만족할 수 있다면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간적으로 폐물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기주의가 가는 길은 쾌락의 노예로 전락하고 맙니다. 그래서 쾌락으로 다가오는 것은 점점 점점 더 큰 쾌락하다가 중독돼서 절망 속으로 들어가요. 중독되면, 마약에 중독되면 이제 돈은 다 떨어지고 절망과 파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기주의는 가정과 사회뿐만 아니라 자원까지도 허랑방탕하게 허비시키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 혼자 잘 살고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쾌락을 혼자서 누리겠다는 것을 뿌리쳐 뽑아버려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의 쾌락을 위해서 이 젊은이가 다 살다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렇게 허랑방탕하게 자기 있는 것을 다 쓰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방탕의 결과는 파멸로, 결국은 파멸을 가져와요. 그래서 우리는 이기주의의 결과가 쾌락의 노예가 되고 방탕의 구렁텅이로 빠지게 된다는 것, 그것을 뼛속 깊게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열매가 세 번째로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 14절입니다. 얼마 있지 않아 그의 이제 14절 봅니다. 다 없앤 후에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그러니까 얼마 있지 않아 그 재산이 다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날에 큰 흉년이 들어서 아주 가난하게 궁핍하게 되었습니다. 이기주의로 사는 곳에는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세요. 그래서 그 흉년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이제 이렇게 될 경우에 궁핍하게 될 때 그 열매는 궁핍으로 떨어집니다. 궁핍하게 될 때, 궁핍하고 흉년으로 들어갈 때 자기를 아주 그냥 받들어주고 돈 때문에 받들어주고 막 아양을 떨던 모든 사람들이 다 그를 떠나가고 말았습니다. 왜냐? 돈으로 맺어진 인연은 돈이 없으면 이제 다 떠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친구도 없고 애인도 없고 돈도 없어집니다. 그리고 배도 고프고 이제 절망적으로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기주의자들이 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서 자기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이기주의 나라에는 흉년이 들도록 하나님께서 예정해 놓으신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영적으로 흉년이 들고 생활적으로도 흉년이 들어요. 오늘날 우리의 심신이 크게 흉년이 들어 있습니까? 내가 이기주의로 살지 않았나 반성을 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를 하셔야 합니다. 주님, 내가 이렇게 다 망해버리고 몸과 마음과 물질이 다 흉년이 들었습니다. 내가 잘못 살아온 것이 있으면 생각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를 해야 합니다. 이 이기주의로 인해서 나와 타인을 다 궁핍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 이기주의는 절대 절대 하나님께서 좋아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요나에게 그 명령을 하셨어요. 하나님은 이 세상 만물을 지으시고 만드셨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다 비도 주시고 숨도 쉴 수 있는 공기도 주십니다. 그리고 악인에게도 구원 받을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십니다. 또 의인에게도 사랑을 주시고 악인에게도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모든 길을 갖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은 정말 정말 내 백성이 지옥으로 가는 것은 정말 싫어하세요. 그 사람이 아무리 흉악한 범죄를 지었더라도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세요. 그래서 이제 요나에게 명령을 했습니다. 너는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요나가 생각할 때 그 니느웨는 지금 철천지 원수의 나라예요. 자기 나라를 짓밟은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에 가서 그 백성들이 구원을 받는 이 복음의 말씀을 듣는 것이 너무나 싫었어요. 우리나라도 우리와 가까운 그 나라가 우리를 짓밟았기 때문에 그 나라와 우리나라가 서로 대립각에 있잖아요. 그런 나라에 가서 이제 저 나라를 위해서 그 백성들을 구원시킬 말을 네가 복음을 전해라. 이러니까 아무리 아무리 그 요나가 하나님의 뜻을 받들려고 해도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다 구원받지 못하고 저들이 우리를 괴롭혔으니까 구원받는 거 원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라고 한 그 방향대로 가지 않고 배를 탔어요. 항구에 가서 배를 탔는데 반대로 배를 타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반대의 방향으로 가는 다시스, 니느웨로 가는 배를 타야 하는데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어요. 그러면 니느웨에 갈 수가 없겠다 싶어서 이제 하나님을 속이고 그 요나가 불순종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스의 배를 타고 이제 도망을 해버린 거예요. 그 한 사람의 이기주의 그 마음 때문에 그 배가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가다가 풍랑을 만나서 막 뒤집히고 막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모든 물건들을 막 바다에 던졌습니다. 배 안에서 물건이 있으면 또 뒤집힐까봐 막 던지고 던져도 풍랑이 멈추질 않아요. 그래서 제비를 뽑았는데 요나가 최종으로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 요나가 이제 바다에 던져지면서 잠잠해졌습니다. 그랬을 때 그 고래의 입속으로 요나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죽지도 못하고 숨을 쉴 수도 없을 만큼 아주 그 위 속에서 막 위가 막 이렇게 소화시키기 위해서 막 이렇게 힘을 주고 수축하고 막 할 때 얼마나 얼마나 힘든 고통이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는 요나가 아무리 그렇게 할지언정 이 고래를 바닷속에서 다시 그러니까 니느웨 쪽으로 돌려버렸습니다. 그래서 니느웨에 다 왔을 때 요나를 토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요나는 니느웨로 나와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때 이제 회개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 이기주의자가 있으면 그 요나 때문에 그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다 고통을 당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기주의는 자기와 타인을 다 궁핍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오늘날도 하나님께서는 이기주의자로 무서운 심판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기주의자에게 이제 온 세계가 하나님을 저버리고 인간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내 중심으로 살다 보니까 다 내 이익만 취해요. 내게 주소서, 내게 주소서, 내게 주세요, 내게 주세요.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십니다. 그래서 세계는 이제 흉년이 들어가요. 나만 생각하니까. 그래서 흉년 들어가고 평화도 사라지고, 지금 이번에도 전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평화의 흉년이 들어가고 소망과 중동에 이렇게 전쟁이 들어가고 또 평화의 흉년이 들어가고 소망의 흉년, 사랑의 흉년, 이런 불안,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불안과 공포를 떠나서 이 불안과 공포로 이 시대의 특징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은 하나님이 되어야 되어요. 그래서 이제 이기주의로 하나님을 멀리 떠나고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세상을 따라서 허랑방탕하게 살면 그 결과로 이제 서로 싸우게 되고, 그 싸움은 서로 미워하게 되고 아주 공포에 떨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살아나자면 이 이기주의의 죄를 회개하고 나가야 합니다. 이 인류의 삶은 이제 삶의 이 인류가 이기주의로만 살게 되면 다 내 욕심만 차리게 되니까 마음의 기쁨과 평화를 잃어버리고 건강도 생활도 다 궁핍에 처하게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궁핍에 처해 있으면, 그리고 삶의 기쁨과 목적이 행복이 없으면, 소망이 없으면 여러분 혹시 이기주의의 탕자가 되어 있지 않은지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맨날 내 것만 내 것만 생각하는 것인지, 인간을 가장 천하게 만든 것이 이기주의예요. 누가복음 15장 15절에서 17절을 보면 가서 그 나라 백성, 이제 그 결과예요. 이기주의의 결과가 15장에서 17절, 15절에서 17절까지 그 결과가 나옵니다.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이제 작은 아들이 그렇게 붙여서 살았습니다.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이게 이기주의의 결과입니다. 다 잃어버립니다. 사람의 인품을 잃어버리고 이제 동물처럼 사는 것이에요. 인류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에게 돌아오지 않으면 우리가 동물처럼 인류의 문명도 그렇게 전락해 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 근원적인 모든 이기주의는 무신론과 또 불신앙이에요. 하나님을 배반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모든 자원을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자기 개인의 욕심만 채우기 위해서 이제 하나님 없이 무신론적으로 사는 그 생활이 가장 무섭고 근원적인 이기주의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기 전에는 그 풍년과 궁핍을 육적으로나 심적으로나 영적으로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심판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회개해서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회개하라고 했습니다. 회개하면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래서 천국의 축복을 받는 것은 회개를 할 때 비로소 다가오는 것입니다. 천국의 사람으로 우리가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운동을 벌려야 됩니다. 그래서 내게 주소서, 내게 주소서 이렇게 나만 생각하는 그 반대의 그 생각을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그토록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을 주셨어요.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아들까지도 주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마음과 뜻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을 하고 이웃도 내 몸같이 사랑을 하고 그렇게 살 때 인생의 저주가 풀려질 것입니다.